거행될 예정이오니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식장 안으로 입장하셔서 마련된 좌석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려주시고 휴대폰은 소중한 시간을 위해 잠시 꺼두시거나 모두 진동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여러분들께 양가 부모님을 대신하여 무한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름다운 예식의 완성은 신랑 신부를 축복하는 하객 여러분들의 경건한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오늘의 예식이 축복된 날을 맞은 신랑 신부에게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순간부터는 담소는 삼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과 신부의 축복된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예식의 시작을 알리는 양가 어머님의 촛불 점화가 있겠습니다. 아름다운 두 어머님이 입장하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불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머님 맞절 순서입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다음은 내빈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신랑 분이 입장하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입장! 네, 오늘 또 한 사람의 주인공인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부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두 사람의 입장을 마치고 다음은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성인의 예를 드리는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서로에 대한 존경의 마음으로 예를 갖추어 맞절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이어서 이 자리에 계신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한 다짐과 혼인을 약속하는 혼인서약서 순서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혼인서약서는 신랑 신부가 서로에게 직접 준비한 서약서를 여러분들 앞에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신랑 신부에게 믿음의 큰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께서 두 사람을 위한 축복 기도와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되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신랑 아버님께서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신부 아버님께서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을 위한 덕담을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버님의 좋은 말씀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신랑 신부께서는 아버님의 말씀을 평생 가슴에 새기고 언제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조금 감미롭고 부드러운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를 위한 축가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축가 쪽을 향하여 서주시기 바랍니다. 축가는 신랑 신부의 10년지기 친구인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부모님 감사 영상이 있겠습니다. 영상이 나올 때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네, 영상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이제 부부로서 예를 갖춘 두 사람이 양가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세요. 네, 다음은 신랑 부모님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오늘 두 사람을 축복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 부모님도 같이 나오셔서 내빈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내빈께 인사. 네, 다음은 오늘 결혼식의 마지막 순서인 신랑 신부 두 사람의 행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랑 신부가 힘찬 발걸음을 출발할 때 다시 한번 축복해 주시고 두 사람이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모두 기립하셔서 두 사람이 행진할 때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신랑 과 신부 양은 두 사람의 행복을 약속드리며 앞으로 행진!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를 대신하여 신랑과 신부 양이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계속해서 신랑 신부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일가 친척, 친지, 친구들께서는 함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